신약성경 사도행전 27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폭풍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보통 항해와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항해하면서 아름다운 경치도 바라보고, 그런데 아름다운 것 같으나 때론 비바람을 만나고 폭풍을 만납니다. 어려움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항해가 결코 즐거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어려움을 미리 아셨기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 당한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항해가 어렵고 위험하지만 결국 안전하게 포구에 도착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과 그 일행들도 동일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안전하게 자기들의 목적지에 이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항해는 쉽지 않은 항해였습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로 이제 압송되어져서 이달리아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출발합니다. 시돈에서, 그리고 구브로 해안을 거쳐서 길리기아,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서 배를 갈아타고 이제 겨우 미항이라는 지금 그레데 섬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이 미항은요, 작은 항구입니다. 또 춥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약 60km 떨어진 베닉스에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9절 10절 보면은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기에 항해하기는 위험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강행하다가 결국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는데 그 폭풍을 만나 어려움을 당합니다. 여기에서 금식하는 절기라고 나오는 그 단어는 유대인의 대속죄일을 가리키는데, 누가가 기록한 이 항해 일자에 나오는 금식 절기는 주 59년 10월 5일경이었습니다. 당시 9월 중순부터 3월까지는 지중해 상에 부는 그 돌풍으로 인해서 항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기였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쉽지 않은 항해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항해 가운데 거친 폭풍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폭풍이 휘몰아칠 때는 우리 손으로 할 수 있는 것 없습니다. 뭐 해보고 싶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만 있자니 불안합니다. 그렇다면 내 인생에 불어닥친 폭풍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인생의 폭풍 속에서 해야 할 첫 번째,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속해 있으라. 23절, 24절 말씀 보면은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했으니. 지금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속한 바, 누구에게 속하였습니까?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이죠. 사람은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무엇인가를 의지합니다. 고독을 즐기는 사람도 깊은 산길을 갈 때 함께 갈 사람을 찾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백부장, 누구의 말을 더 믿었냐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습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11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분명히 바울이 충분히 지금 항해가 위험하다는 것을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습니다. 선장은 무엇을 믿었을까요? 바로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믿었습니다. 즉 경험과 지식에 속합니다. 그리고 선주는요, 이익에 속합니다. 미항에서 베니스까지 60km지만 큰 항구에서 짐을 더 실으면 자기에게 더 이익이 되니까. 그리고 승객들은요, 편안함에 속합니다. 12절 말씀 보면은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더라. 지금 그곳이 있는 곳이 춥고 하니까 불편하니까 좀 더 큰 곳으로 가서 좀 편안함을 누리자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무엇을 신뢰했습니까? 바로 환경을 신뢰합니다. 13절에 보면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야, 하늘이 우리를 돕는구나. 자, 우리 이제 가자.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과는요, 14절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납니다. 15절에 배가 광풍에 밀려서 그냥 쫓겨갑니다. 17절 보면은 자신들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해서 배를 줄로 묶습니다. 18절 가면은 이제 안 되니까 짐을 바다에 버립니다. 그리고 19절 가니까 이제는 배의 기구까지 다 바다에 버립니다. 아니, 항해를 해야 되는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 20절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무엇인가를 믿는다는 것 두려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이 믿었던 지식, 경험, 자신들이 믿었던 그 항해의 그 노련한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아무것도 의지하지 못할 것이 되어버린 것이죠. 믿었던 것에서 버림을 받고 인생의 거친 풍랑 속에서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백부장과 선장, 선주, 승객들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과 돈을 의지했지만 그것이 그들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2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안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여러분, 고난 겪을 때 가장 힘든 것 무엇일까요? 아니, 이 고난이 언제쯤 끝나는지 알면 그래도 괜찮을 건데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몰라. 그 끝을 안다면 견딜 수가 있을 건데 그 끝을 모르니까 견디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근데 바울이 지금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안심하라고. 너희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고 다만 이 배만 망가질 것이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안심하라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23절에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문제가 해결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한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주시는 위로가 무엇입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 지금 하늘의 해와 달이 보이지 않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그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고난받는 곳에 찾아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라를 빼앗기고 슬픈 가운데 있었던 그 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 지쳐서 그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고 있었던 그 밤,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해 로뎀나무 아래 피해 있을 때, 나사로가 죽어 있을 때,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바울이 빌립보 감옥과 예루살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찾아가실까요? 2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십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우리가 이전에는 멸망받을 자녀였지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졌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어졌기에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을 우리가 노래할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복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음소리를, 그 작은 신음소리에도 하나님 외면하지 않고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왜요? 왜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까? 예배 드리는 것, 설교 듣는 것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홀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즉, 기도해야 합니다. 경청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노력합니다. 세상은 거친 비바람과 폭풍이 많은 곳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폭풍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합니다. 인생의 폭풍 속에서 해야 할 두 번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 속에서 사명을 붙잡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고난 속에서 사명을 붙잡아라. 아멘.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 바울이 왜 계속 고난당했을까요? 좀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것. 아니, 지금 하나님 안에 있는 바울인데 그렇다면 풍랑이 있을 때 풍랑을 잔잔케 해주시면 되는데, 아니면 바울에게 능력을 주셔서 예수님처럼 잔잔하게 하면 되는데 왜 고난을 당하게 하셨을까요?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기적의 연속이기만을 원합니다. 대부분 믿는 신앙이 무엇입니까? 폭풍을 향해 기도했더니 폭풍이 잠잠해졌다. 폭풍이 그쳤다. 한데 본문은요, 바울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로마로 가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폭풍을 잠잠하게 하셨습니까? 아니요, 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폭풍 속에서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고난을 허락하셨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람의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의미 없는 어려움 없습니다. 우연 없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는 부분 우리 인생에 없습니다. 시편 24편 1절 말씀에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지금 모든 것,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어떤 것에도 개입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왜요? 다 하나님 손 안에 있기에. 그러므로 우리 삶에 고난을 주신 것, 바로 그 고난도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고난의 이유 무엇입니까?
바울을 찾아오셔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했으니. 야, 두려워하지 마. 죽지 않아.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너에게 줄 것이야. 다 너에게 붙여줄 거야. 누굽니까? 배에 탄 사람들, 즉 백부장, 선주, 승객들, 선장. 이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경험과 지식과 돈과 편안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죄수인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너에게 주겠다. 바울은 이 말씀 속에서 자신이 고난당하고 있는 진짜 이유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제 난파선의 지도자가 된 바울, 할 일을 발견합니다. 바로 사람들의 목숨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일하는 바울. 바울이 없었다면 모두 죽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21절에서 26절에 그들에게 소망을 전합니다. 22절 말씀 보면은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걱정하지 마. 하나님 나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 우리가 다 안전할 것이라고. 그리고 사공들이 배를 버리고 도망하려는 것을 막습니다. 30절 31절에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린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그 배 안에 선원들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구명정을 내려가지고 거기에 태우고 막 가야 되는데, 아니면 다른 방법들을 취해야 되는데 그들이 자기 살자고 다 도망가 버리면 헤엄도 못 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죠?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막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지가 가까운 것을 알고 헤엄칠 힘을 얻도록 음식을 먹게 합니다. 34절 35절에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바울이 어떻게 위로합니까? 안심하십시오. 우리 마침내 이 풍랑을 극복할 것입니다. 거친 비바람이 불어오는 폭풍 속에 삶과 역사의 방향을 제시하는 바울의 놀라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 인생의 사명을 발견하고 있었기에 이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존재 이유를 확인하고 있습니까? 왜 무엇 때문에 사는지, 왜 아침부터 저녁까지 땀 흘리며 일해야 하는지, 그 거친 비바람이 불어오는 인생 속에서 사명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의 절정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지금 배 갑판에 사람들을 모으고 축사, 감사기도입니다. 감사기도를 시작합니다. 34절 35절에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며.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거친 풍랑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배가 미친 듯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절망의 끝에서 생사의 갈림길에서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다 죽었다라고. 그런데 바울은 잠잠히 그 배 한가운데서 떡을 떼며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완수하기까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알았기에 폭풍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말씀의 결론으로 내 인생에 불어닥친 폭풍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하늘을 바라봅니까? 아니면 거친 풍랑만 바라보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찬양하십니까? 아니면 폭풍 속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숨조차 쉬지 못하고 움츠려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격려하십니까? 아니면 내 정신 붙들고 있기도 버거워하십니까? 바울처럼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불평과 원망만 하고 있습니까? 내 삶에 불어닥친 거친 폭풍을 이겨내고 주님 주신 평안을 얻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 두 가지. 첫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고난을 감사함으로 받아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폭풍 속을 뚫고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그 거친 폭풍을 뚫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결단을 원합니다. 첫 번째, 거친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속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겠습니다. 또 한 가지, 고난 속에서도 하늘을 바라보고 찬양과 기도와 감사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받는 것도 각오하며 오늘도 인생의 거친 폭풍을 뚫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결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주신 놀라운 평안을 누리며 승리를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